유독 눈이 많이 내리는 이번 겨울, 비니를 많이 찾게 되는 요즘인데요. 이번 영상은 폭신폭신 실 자체가 디자인인 플러피 비니 뜨기입니다. 버니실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운 퍼와 두툼하게 떠지는 편물이 특징입니다. 퍼가 실에 끼워 있는 게 아니고 엮여서 만들어진 실이라 털 빠짐이 진짜 없더라고요. 버니실로 뜨는 첫 번째 영상이니만큼 이런 실로 뜨게 하실 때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실과 무료 도안이 패키지 구성이고요. 일 번에서 사 번 사이즈까지는 육 밀리미터 바늘, 오 번 사이즈만 육 점 오 밀리미터 바늘 준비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긴 줄로 라운드 뜨기 하는 법 보여드릴 거라서 일반 긴 줄 길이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줄자, 가위, 돗바늘, 단수링, 스티치 마커 일곱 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비니 사이즈는 다섯 가지이고요. 사이즈를 선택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확인해주세요. 시작할게요. 먼저 long tail cast on으로 코를 잡아줄 거예요. 사이즈별로 정해드린 길이만큼 꼬리실을 만들어주세요. 삼 사이즈를 뜨는 저는 백십 센티미터를 재면 되겠죠. 이제 이 부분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이렇게 왼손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려 고리를 만들고 꼬리실을 앞에서 뒤로 넣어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요. 이제 이렇게 바늘 두 개를 모아서 잡아주세요. 방금 만든 고리를 옆으로 잡았을 때 꼬리실이 앞으로 오도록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신 다음 아래 두 줄을 잡아당겨 조여줍니다. 이제 두 줄 사이에 생긴 공간에 왼손 엄지 검지를 넣고 나머지 세 손가락으로 두 줄의 실을 함께 잡아주세요. 이제 엄지 검지 손가락을 벌려 실을 당겨주시면 코 잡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Long tail cast on으로 코 잡기, 바늘을 엄지 바깥쪽에 걸린 실의 아래에서 위로 넣어주시고 검지 손가락 안쪽에 걸린 실엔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신 다음 엄지손가락에 걸린 실의 구멍 사이로 빠져나옵니다. 이제 엄지를 뺀 다음 원래 자리로 돌아가서 실을 벌려 조여줍니다. 매끄러운 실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양옆으로 꼼꼼하게 실을 당겨 조여주세요. 한 번 더 엄지 바깥쪽 실 아래에서 위로, 검지 안쪽 실 위에서 아래로, 엄지 구멍으로 쇽! 다시 엄지 제자리로 가서 조여주기.
이렇게 반복해서 코를 쭉 잡아주시다 보면 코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실이 도톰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느껴져서 이렇게 한 줄 한 줄 세실 수 있고요. 줄로 넘어갔을 때도 이렇게 만져보시면 어려움 없이 코를 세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각 사이즈별 코수만큼 코를 만들고 와주세요. 이렇게 코를 모두 잡고 왔습니다. 꼬리실은 이 정도 남았고요. 여러분들 실은 좀 더 여유있게 알려드린 거라 더 길게 남았을 수 있어요. 거슬리니까 반 접어서 잘 풀리는 매듭으로 묶어줍니다. 이렇게요. 이제 줄을 잡아당겨서 바늘 한 개를 뒤로 빼줍니다. 그 다음 실이 있는 바늘이 오른쪽으로 오도록 놓아주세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코 잡을 때 만들어진 단단한 부분이 만져지시죠? 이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서 꼬이지 않도록 일자로 정렬해줍니다. 이제 라운드 뜨기 시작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상태로는 줄이 길어서 라운드를 뜰 수 없죠. 먼저 잡아주신 코를 대강 삼 등분 해주세요. 그 다음 그 부분의 코와 코 사이로 이렇게 줄을 빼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빼줬고요. 이제 남은 부분의 절반 부분에서도 코와 코 사이로 이렇게 줄을 빼주세요. 그럼 이렇게 왼쪽 바늘에도 코를 넣을 수 있습니다. 매 단마다 이럴 필요는 없고 첫 번째 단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심이 꼬이지 않고 잘 정렬되었는지 확인해 줄게요. 종종 모자 처음 떠보시는 분들 중에 이 작은 구멍이 모자가 된다니 뭔가 잘못됐어요 하시는데 뜨시다 보면 사이즈가 커지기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뜨다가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라운드 뜨기 할 때 첫 번째 코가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왼쪽 바늘에 걸린 첫 번째 코를 오른 바늘로 옮겨줄 거예요. 왼바늘의 첫 번째 코를 검지로 잡아주시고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 실을 옮겨줍니다. 그 다음 방금 옮겨준 코의 오른쪽에 있는 코, 오른 바늘의 첫 번째 코죠. 이 코로 방금 옮겨준 코를 덮어 씌워줄 거예요. 이렇게 왼쪽 바늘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왼쪽 코를 덮어 씌워줍니다. 이렇게요. 그럼 두 코가 한 코로 줄었죠. 그럼 이제 바늘에 걸린 총 코수는 처음 잡은 코수에서 한 코를 빼시면 되는 거예요. 실을 당겨 조여주시고요. 이제 이 코는 다시 왼쪽 바늘로 옮겨주세요.
이제 단수링을 걸어주시고 겉뜨기를 떠줄게요. 왼손 검지손가락으로 왼바늘 첫 번째 코를 살짝 나눠주시고 오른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제 실을 잡아서 오른바늘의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 걸어 이렇게 잡고 당기면서 오른바늘을 빼줍니다. 그럼 오른바늘에 한 코가 생겼고 방금 뜬 코를 왼바늘에서 빼면 겉뜨기가 한 코 떠진 거예요. 실은 항상 바깥쪽에 있고요. 다시 한번 떠볼게요. 바늘을 넣어 실 걸어 당겨 빼주면서 코 빼기. 이렇게 쭉 반복하시는데 뜨실 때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코를 뺄 때 이렇게 바늘의 가장 두꺼운 부분까지 푹 들어오도록 떠주셔야 코 크기도 일정해지고 다음 단에 뜰 때 너무 뻑뻑하지 않아요. 그리고 매끈한 실이 아니기 때문에 퍼에 걸려서 이렇게 다 안 빠지고 걸릴 땐 살짝 힘줘 찔러주셔야 정상적인 코의 크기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ontinental 뜨기 종종 문의 주시는데요. 방식만 다를 뿐이지 결과는 같아요. 저는 continental이 편하고 빠르기 때문에 선호하는 방법이지만 각자 편하신 방법대로 떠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선 아메리칸으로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겉뜨기를 쭉 반복해서 줄을 뺀 부분까지 뜨고 와주세요. 저도 뜨고 올게요. 이렇게 다 뜨고 왔고요. 이제 줄을 당겨서 왼바늘에 코를 옮겨주세요. 이제부턴 이렇게 한 군데만 줄을 뺀 상태에서 뜰 거예요. 보여드릴게요. 다시 겉뜨기 쭉 뜨셔서 줄이 빠져있는 부분까지 쭉 뜨고 옵니다. 저도 뜨고 올게요. 여기까지 다 뜨셨으면 실이 달려있는 오른쪽 바늘을 당겨서 쭉 빼주고 왼바늘에 코를 넣어주세요. 이제 이대로 뜨개를 시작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줄을 바깥으로 감으시면 아메리칸 니팅에선 실을 잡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이렇게 바늘을 한번 돌려서 줄을 안쪽으로 감아 뜨시면 한결 편하게 뜨실 수 있다는 나름 꿀팁이었고요. 만약 줄이 앞에 있는 게 거슬린다고 이렇게 뒤로 보내서 뜨시면 실이 줄에 감겨서 불필요한 코가 생기게 돼요. 그럼 코수가 계속 늘어나는 대혼란이 올 수 있어요. 그렇다고 실을 안으로 번번이 옮겨주긴 번거로우시니까 이렇게 줄을 꼭 앞으로 두시고 뜨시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뜨시던 대로 쭉 떠주시면 되고요. 초반에는 얇아서 편물이 돌아갈 수 있어요. 한 번씩 확인하면서 단수링까지 쭉 뜨고 와주세요.
이렇게 단수링까지 떠주셨으면 이제 한 단을 뜬 거고 단수링을 오른 바늘로 옮겨주시면 두 번째 단 시작이에요. 이제 다시 다음 줄 빠져있는 부분까지 쭉 떠주시고 아까처럼 왼바늘에 코 옮겨서 다시 뜨기를 계속 반복해서 쭉 떠주시면 모자의 몸통 부분이 떠지는 거랍니다. 쉽게 말해서 겉뜨기를 계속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뜨고 오시기 전에 몇 가지 안내해 드릴게요. 이건 열 단을 뜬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크기 늘리는 법이에요. 실이 매끈하지 않아서 코 잡을 때 꼬임이 고정되다 보니 편물 둘레보다 밑단이 더 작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밑단을 두 손으로 잡고 살짝씩 당겨주세요. 그럼 드드득 이렇게 당겨지는데 너무 커지지 않게 적당히 돌려가면서 전체적으로 당겨주시면 몸통과 크기가 맞게 예쁘게 늘어납니다. 많이 커졌죠? 이렇게 뜨시다 보면 짜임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눈으로는 단수를 셀 수가 없죠. 이렇게 편물을 만져보시면 구멍들이 만져지실 거예요. 그럼 가장 밑단의 구멍을 하나 정해주세요. 이제 그 위쪽을 만져보시면 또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구멍을 나눠주는 실이 보이시죠? 이 실 한 개가 한 단이랍니다. 그럼 그 다음 실은 두 번째 단이겠죠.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면서 세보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손의 느낌만으로도 단수를 세실 수 있습니다. 만약 쭉 다 올라왔는데 저처럼 이렇게 코와 코 사이가 아니라 코 아래에 있는 실을 잡으셨다면 옆 칸으로 옮겨와서 코와 코 사이에 있는 이 실을 잡아주세요. 저는 열 단을 떠서 이렇게 줄 바로 아래에 이 실이 열 번째 단이고 열 단마다 실에 이렇게 스티치 마커를 걸어두시면 다시 처음부터 세지 않으셔도 되겠죠. 이제 이 위에 생기는 실이 열한 번째 단인 거예요. 만약 뜨시다가 뒤로 가고 싶으실 땐 오른바늘 코 아래에 구멍이 있어요. 이 실이 빠져나가는 구멍을 찾아서 왼바늘을 넣고 오른바늘은 빼주신 다음 실을 빼주시면 코를 주우면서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뜨시다 보면 코가 빠질 수 있는데 짜임이 안 보이는 실이다 보니 코가 빠져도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냥 뜨면 이렇게 구멍이 생기고 줄줄이 풀릴 수 있어서 신경 써주셔야 하는데요. 코가 빠졌는지 아닌지 애매하시면 이렇게 벌려보세요. 안 빠졌으면 이 정도 간격이고 코가 빠지면 이렇게 넓게 벌어집니다. 이때는 이렇게 빠진 코를 당겨서 잘 보이게 해주시고 코바늘을 가져와서 풀린 코의 아래에서 위로 바늘을 넣은 다음 윗단에 풀린 실을 걸어 빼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코바늘 아래에서 윗방향으로 왼바늘에 걸어주시면 코가 다시 감쪽같이 만들어졌습니다.
만약 이미 이렇게 많이 풀렸다. 그래도 똑같아요. 풀린 코를 잡아서 바늘을 아래에서 위로 넣고 여기 보시면 풀린 줄이 세 줄이죠. 맨 아랫줄부터 찾아서 바늘로 감아 빼고 그 윗줄 감아 빼고 맨 윗줄까지 감아 뺀 다음 왼바늘에 걸어줍니다. 이제 슥슥 긁어주시면 감쪽 같아요. 이제 사이즈 참고하셔서 몸통 모두 뜨고 와주세요. 이렇게 모두 뜨고 왔고요. 아까 단수 표시한 부분 보시면 삼 사이즈는 사십일 단이니까 하나, 둘, 셋, 넷에 위로 한 줄까지 사십일 단을 뜨고 왔습니다. 스티치 마커는 이제 제거해 주시고 코 줄임 준비해 줄게요. 단수링은 잠시 빼두고 스티치 마커 일곱 개 준비해 주세요. 이제 각 사이즈에 맞는 코수 간격으로 스티치 마커를 끼워줄 거예요. 삼 사이즈는 여덟 코니까 단수링 다음 여덟 코를 세어주시고 왼쪽 코와 코 사이 바늘에 스티치 마커를 끼워줍니다. 그 다음 여덟 코도 세어주시고 똑같이 코와 코 사이 줄에 스티치 마커를 끼워줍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한 바퀴 쭉 끼우고 와주세요. 이제 마지막 단수링까지 끼워주신 다음 보시면 여덟 군데로 나눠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코줄임 시작할게요. 각 구간에 첫 코를 줄여줄 거예요. 왼 바늘에서 두 코를 끌어와 주신 다음 두 코에 한 번에 바늘을 넣어주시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이렇게 들어갈 땐 잘 들어갔는데 나올 땐 두 코 사이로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럼 떴을 때 한 코가 빠져버리니까 이렇게 잘 넣어서 두 코가 제대로 걸렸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 상태로 겉뜨기를 떠주시면 이렇게 두 코가 한 코로 줄여졌고요. 다음 스티치 마커까지 일반 겉뜨기를 쭉 떠줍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한 구간에 일곱 코로 줄었고요. 스티치 마커는 넘겨주시고 다시 구간의 첫 코니까 코를 줄여주시면 됩니다. 두 코를 모아주신 다음 한 번에 바늘을 넣고 잘 들어갔나 확인하고 이제 실을 바늘에 걸어 한 번에 뜨기. 코 줄여졌고 다음 구간까지 한 코에 한 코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각 구간마다 처음 두 코는 함께 떠서 줄여주시고 다음 구간까지 한 코에 한 코씩 쭉 떠주기를 반복해서 단수링까지 쭉 뜨고 와주세요. 저도 뜨고 올게요.
이렇게 단수링까지 코주림단 한 단을 뜨고 왔고요. 보시면 여기 코와 코 사이 실이 보이시죠? 이 실이 들어가는 방향으로 바늘을 넣어 보시면 코주림을 한 코는 이렇게 두 줄이 걸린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럼 전단에 코주림을 한 단이라는 거고 코주림을 한 다음 단은 평단을 떠줍니다. 한 코에 한 코씩 쭉 겉뜨기를 뜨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구간 코수도 전단과 동일하겠죠? 이렇게 한 코에 한 코씩 평단을 쭉 떠서 단수링까지 뜨고 와주세요. 저도 뜨고 올게요. 뜨고 왔고요. 단수링 넘겨주시고 여기 아까처럼 코 사이 실이 들어가는 부분에 바늘을 넣어보시면 이렇게 한 줄이 걸려 있어요. 그럼 전단에서 평단을 떴다는 거고 이번 단은 코주림 단을 떠주시면 되는 겁니다. 쉬었다가 뜨실 때나 순서가 헷갈리실 때 요긴하게 써먹으실 수 있는 팁이에요. 만약 단의 중간 부분을 뜨다가 헷갈리실 때는 오른쪽 구간과 뜨고 있는 구간 코수를 비교해 주시면 평단인지 줄임단인지 확인하실 수 있겠죠. 이제 줄임단 한 단, 평단 한 단, 줄임단 한 단, 평단 한 단을 계속 반복해서 쭉 뜨고 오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은 몇 가지 안내해 드릴게요. 줄임코에서 코를 주우면서 풀어주시는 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실을 당겨보시고 실이 빠져나가는 구멍에 바늘을 넣는데 줄임코는 이렇게 두 코가 걸립니다. 이제 오른바늘 빼고 실 빼주시면 두 코가 잘 주워졌는지 확인해 주세요. 줄임단에서 마커 뒤에 한 코만 있을 땐 이렇게 코를 뒤로 보내시면 되긴 한데 이렇게 되면 스티치 마커를 옮기는 게 번거로워지기 때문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티치 마커는 옮겨주시고 왼바늘에 코를 옮겨 뜰 준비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여기 이번 구간의 마지막 코 앞까지 뜬 다음 줄을 빼줄 거예요. 떠볼게요. 줄임단이니까 처음 두 코를 함께 떠주시고 나머지는 한 코씩. 이제 마지막 코는 남겨주시고 오른바늘을 빼주셔서 줄이 빠지는 부분을 옮겨주시는 거예요. 그럼 구간의 마지막 코 앞에서 나눠지기 때문에 마지막 코주림단이 되기 전까지는 아까 같은 상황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바늘에 따라 다르겠지만 뜨시다 보면 코수가 줄어들면서 구멍이 작아져서 이렇게 뜨기 버거워지는 순간이 생겨요. 이럴 때는 이렇게 처음 라운드 시작했을 때처럼 삼각형으로 만들어서 뜨셔도 되는데 좀 더 편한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여기 줄이 빠져있는 부분 보시면 아까 스티치 마커 오른쪽에 한 코를 두고 줄 빼주셨잖아요. 여기에 반대쪽 부분을 찾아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스티치 마커에서 한 코 전 부분에 줄을 빼서 왼 바늘에 코를 옮겨줍니다. 이렇게요. 이제 방금 줄을 뺀 부분까지 각자 뜨고 계신 순서대로 쭉 뜨고 와주세요. 다 뜨시면 이렇게 코가 반반씩 나눠졌죠. 이제 뒤에 줄은 빠진 상태를 계속 유지해 주시고요. 오른 바늘은 빼고 왼 바늘에 코를 넣어줍니다. 이 상태로 떠주시는데 이때도 실은 항상 바깥쪽으로 빼두신 다음 떠주셔야 줄에 감기지 않겠죠. 이렇게 반반씩 떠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반 쭉 떠주시면 뒤집어서 똑같이 뒤에 줄 여유 주시고 오른 바늘 빼고 왼바늘에 코 넣고 다시 반뜨기를 반복해서 각자 순서에 맞게 코줄임단 평단 신경 쓰시면서 쭉 떠주세요. 어디까지 떠주시냐면 각 구간에 두 코씩 남고 평단까지 뜬 상태, 즉 마지막 코줄임단을 시작할 때 와주시면 됩니다. 뜨고 와주세요. 마지막 코줄임단 시작할게요. 이렇게 한 구간에 두 코가 남았고 이 두 코를 함께 떠서 줄여줍니다. 이제 스티치 마커는 필요 없으니까 빼주시고 저는 뒤에 한 코가 남아서 뒤로 보내줄게요. 실은 항상 바깥쪽으로 빼주시고 이제 다음 두 코도 함께 떠서 줄여줍니다. 마지막 단은 많이 뻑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끝으로 떠주시면 좀 더 수월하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다시 스티치 마커 제거해주시고 단수링 부분까지 모두 줄이고 와주세요. 이렇게 마지막 코줄임까지 하시면 단수링은 제거해주시고 바늘에 있는 코들은 바늘을 쭉 빼서 줄로 보내주세요. 이렇게요. 그 다음 실을 한 뼘보다 좀 더 여유있게 남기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돗바늘 준비해 주시는데 실이 두툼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늘귀가 큼직한 돗바늘이 편하실 거예요. 이제 여기 실이 나온 부분에 반대쪽에 있는 바늘에 코를 끼워줍니다. 많이 뻑뻑하실 땐 이렇게 한 코씩 한 코씩 나눠서 돌려가면서 끼워주세요. 돗바늘에 실 넣어주시고 바늘에 있는 코를 한 코씩 한 코씩 돗바늘에 조심해서 옮겨줄게요. 여기서 코가 빠지면 코를 찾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여덟 코가 빠지지 않고 바늘에 잘 끼워지는지 하나씩 확인하면서 옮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번째 코까지 이렇게 모두 옮기셨으면 가운데 구멍이 아직 조여지지 않도록 바늘을 살짝만 빼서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제 뒤집어서 실을 당겨 조여주세요. 마무리 코 숨기는 건 빠르게 볼게요. 실이 나온 부분의 코에 바늘을 넣어 고리를 만든 다음 고리에 바늘을 넣어 매듭 지어주시고 근처 코 여기저기 넣어서 실을 숨겨줍니다. 이제 편물을 이리저리 당겨 신축성을 만들어주시고 약간 여유 두고 잘라주세요. 이 실이 있는 부분이 모자 안쪽인 거예요. 이제 뒤집어서 밑단에 묶어둔 꼬리실을 찾아줍니다. 여기 덩어리진 부분 말고 고리를 찾아 당겨주시면 쉽게 풀립니다. 이제 바늘에 실 넣어주시고 밑단은 이렇게 접어 올려 쓰기 때문에 겉면에 숨겨줄 거예요. 여기 단셀 때 보셨던 구멍에 가로줄이 아닌 세로줄을 찾아주세요. 그 세로줄에 바늘을 넣어 빼주시고 한 칸 위에 또 넣어 빼기를 반복해서 여러 번 올라간 다음 여기도 편물 이리저리 당겨주시고 살짝 여유 두고 잘라줄게요. 숨겨준 곳이 여긴데 겉에서 전혀 티가 안 나죠. 짠! 이렇게 플러피 비니가 완성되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하고 예쁘고 뜨기도 쉬워서 겨울에 자주 뜨게 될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왕방울 함께 뜨는 법 영상 곧 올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